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온 세상에 생명 가득하게 하시고 철 따라 아름다운 계절 저희가 살게 하시고 저희가 이 땅 위에서 하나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하오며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예배 올립니다. 오늘 사순절의 다섯째 주일 하나님께서 이 자리 임재하셔서 저희 예배를 받으시오며 하늘을 향하여 바치는 저희들의 작은 마음과 믿음을 받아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 이 영원함이라. 주께 감사하세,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 이 영원함이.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 형제자매들에게 평화의 인사를 나눕시다. 주님께서 오늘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를 부르셨으니 우리 마음을 바쳐 올리며 예배를 드립시다. 찬송가 이십오 장 같이 합시다. 하나님 말씀의 은혜가 임하시기를 빕니다. 오늘은 사순절의 다섯째 주일, 사순절의 여정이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를 구원하여 주신, 영원토록 구원하여 주신 그 구원의 극치를 이제 우리는 어, 머지않아 다시 생각하며 찬양하며 기리게 될 것입니다. 유대인의 해방절이라고 할 수 있는 유월절이 되자 예루살렘에는 각 지방과 각 나라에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순례차, 예배차 모여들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헬라인, 즉 그리스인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이제 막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나사렛 사람 예수를 만나고자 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에서도 헬라식 이름을 가진 빌립에게로 가서 우리가 예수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고 청합니다. 뵙고 싶다는 것은 뭔가 대화하고 싶다는 뜻이겠죠. 고대 그리스인들은 철학에 관심이 많았으니 아마 일종의 철학적 관심으로 이 소문이 자자한 랍비 예수를 만나고자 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들이 찾아왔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왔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했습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인들에게는 좀 뜬금없는 말씀이었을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여기 지혜문학적인 어, 또 철학적인 그런 말씀의 성격이 있지만 예수님은 현실에 직면한 당신의 부고와 같은 좀 심각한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나아가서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하는 말씀도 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어쨌거나 죽으면 그것으로 끝이야. 그러니 절대 죽음은 좋아할 것도 아니고 안 되는 일이야. 그렇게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죽음이 목전에 다가온 마당에 온 땅 가득한 진리 하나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씨알의 진리였습니다. 땅에 묻혀서 새로운 생명을 키워서 더 많은 생명들로 태어나는 것, 이것이 씨앗의 영광일 것입니다. 이 땅에서 없어져 버리지 않고 오래도록 더 많이 더 많이 더 왕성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씨앗의 영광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예수님의 죽음도 씨앗의 죽음과 닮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지만 영원토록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살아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옛날에 돌판에 새겨주셨던 당신의 계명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제 우리 마음속에 새겨주시게 됩니다. 이전의 불순종을 묻지 않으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이죠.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 빅토르 위고의 대작인 레미제라블의 장발장이라는 사람이 나오죠. 그는 프랑스 혁명 전 가난했던 파리에 살면서 조카들을 먹여 살려야 했는데 빵 하나 훔쳤다가 징역살이를 십삼 년 하고 막 출소한 판이었습니다. 받아줄 곳이 없어 헤매다가 한 교회 사제관에서 잠을 자죠. 그는 충동적으로 은촛대와 은수저를 훔쳐갑니다. 근데 경찰이 그 장발장을 수상히 여겨서 잡아왔을 때 신부는 그 은식기를 되찾을 수 있었지만 그는 그것을 자기가 장발장에게 주었다고 말합니다.
그 일은 땅에 심은 밀알이 되어서 장발장의 생애에서 많은 열매로 나타납니다. 장발장은 가난한 사람들을 살리고 사회 정의를 세우는 놀라운 일들을 온갖 위험 속에서도 목숨 걸고 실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계명을 그의 마음판에 새겨 주셨습니다. 그의 마음밭에 자기는 없어져 버리는 밀알 하나 심어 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삶과 죽음과 또 다시 삶을 보면서도 그 생명의 진리를 우리 자신의 삶에 적용하기 어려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상 속에서 내가 죽지 않고 나 자신을 보존하려는 본능에 충실하기 때문입니다. 내 몫을 챙기는 일, 남에게 뒤지지 않으려는 마음, 다른 사람들 앞에서 잘난 체 하려는 노력들. 문득 정신을 차리고 보면 우리는 그런 일에 신경 쓰고 다투느라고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이웃을 잃고 하나님을 잃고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사랑하는 사람은 잃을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목숨을 미워하는 사람은 영생에 이르도록 그 목숨을 보존할 것이다. 우리가 애써 붙들려고 하는 것이란 사실 허무한 것들입니다. 애써 챙겨봤자 별것도 없고 애써 잘난 체 해봤자 흙으로 돌아갈 뿐입니다. 자기를 하나도 손해보지 않는 삶에서 참 위대한 정신이나 감동적인 사랑이나 거룩한 희생 같은 것은 나오기 어렵습니다. 예수님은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많이 맺는다 하셨습니다. 그냥 영혼 없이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엄청난 고통 앞에서 괴로워하며 번민하셨습니다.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여야 할까? 아버지, 이 시간을 벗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하고 말할까? 아니다. 나는 바로 이 일 때문에 이 때에 왔다.
히브리서는 당시 고난의 사건의 의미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예수께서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구원하실 수 있는 분께 큰 부르짖음과 많은 눈물로써 기도와 탄원을 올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의 경외심을 보시어서 그 간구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는 아드님이시지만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순종을 배우셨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칠 절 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고 그 순종으로 인간 구원의 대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 대목에서 생명의 길 함께 갈 사람들을 부르십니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있는 곳에는 나를 섬기는 사람도 같이 있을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높여주실 것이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도 이 부르심을 주십니다. 함께 가자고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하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예, 대답하고 따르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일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사람이 선택할 길은 둘뿐입니다. 예 하고 따르든지 아니요 하고 뒤돌아서든지. 따르지 않으면서 믿는 길은 없습니다. 나치 독일의 어두운 시절에 고백교회 운동을 시작하신 본회퍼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순종할 수 없고 순종이 없이는 믿을 수 없다. 순종하지 않고 믿는 길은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섬긴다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마땅한 일인 것 같은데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기보다 그냥 내 생각과 형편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려는 경향이 있으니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다 빌라도의 법정에 서서 재판을 받고 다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기 삶에서, 자기 아파트에서, 자기 직장에서, 자기 가족관계 속에서 하늘아버지의 뜻을 묻고 자기 생각과 형편을 떠나서 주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각기 다른 삶의 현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그 현실 속에서 부르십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어떤 경우에는 남에게 얼토당토 않는 공박과 비난을 들었지만 대꾸하지 않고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것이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의 길을 걸으신 주님을 따르는 일이기도 합니다. 어떤 이에게는 주일 아침 따뜻하고 안락한 자기 집을 떠나서 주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교회로 가는 것이 주님을 따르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자기의 사상이나 자기 믿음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자기 뜻을 실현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주님의 부르심에 단순하게 순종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부르십니다. 주의 부르심은 우리 삶의 지평을 한없이 넓혀 주십니다. 그 부르심은 우리의 삶을 저 먼 나라 보지도 못한 사람들에게 이어주고 아직 세상에 태어나지도 않은 많은 사람들에게까지도 이어줍니다. 주님은 우리 삶을 영원으로 확장하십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랐던 어떤 부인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해드리겠습니다. 옛날 미국의 랄프 버튼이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그는 아홉 살 때 어머니가 집을 나가고 열두 살 때 아버지를 교통사고로 잃고 양부모의 집에서 자랐던 사람입니다. 그는 학교에 가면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고 외톨이가 되어서 울다가 싸우기를 거듭하여서 그 학교에 큰 문제아로 있었습니다. 그러자 랄프를 양육하던 부인이 하루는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남을 대접하라는 예수님 말씀의 실천이었습니다. 랄프야, 그러지 말고 네가 학교 친구들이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잘 살펴보아서 그 일을 도와주어 볼래?
랄프는 부인의 말대로 친구들의 숙제를 도와주고 힘든 일도 도와주기를 열심히 했습니다. 그랬더니 자기 성적이 반에서 일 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일 등을 해도 친구들이 질투하지 않고 놀리지도 않아서 훌륭하게 학교 생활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청소년이 되어서도 동네에서는 노인들이 기르는 소 우유 짜주기, 헛간 치워주기, 화초에 물 주기 등 이웃을 위해서 이런저런 많은 도움을 주었습니다. 온 고을에 그 젊은이에 대한 칭찬이 자자했습니다. 그 청년이 군 생활을 마치고 전역해서 돌아올 때 어떤 일이 있었느냐면, 그 시골에서, 미국의 시골은 넓은 지역에 흩어져 있는데 이백 명가량의 주민들이 그를 환영하기 위해서 기차역에 나왔더랍니다. 주님께서 나를 따르라고 하실 때 그것은 우리를 고생시키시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시려는 것이고, 나아가 나를 통하여 나의 가족을 살리고 이웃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구원의 사역에 부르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웃에게 흥미를 갖고 뭔가 이웃이 좋아하는 일을 도우며 살 수 있는 기회는 있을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있다면 가진 것이 없어도 몸이 불편해도 어떻게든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어떤 보상을 바라고 하면 오래 가지 못합니다. 주님의 명으로 알고 단순하게 따르는 것이 좋습니다. 누구보다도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삶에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평화를 얻고 기쁨을 얻은 경험들을 증언하실 수 있는 분들입니다. 주님을 믿고 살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의 경험을 증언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말씀을 실행했더니 내 마음에 이런 변화가 생겼어요. 주님께 기도했더니 이런 응답이 왔어요. 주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했더니 내 마음에 변화가 나타났어요. 주님을 따라 살았던 일들을 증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합시다.
나는 나의 율법을 그들의 가슴 속에 넣어주며 그들의 마음판에 새겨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될 것이다. 나를 섬기려고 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너라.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교우 여러분, 우리에게 남은 날들은 다 다르지만 하루하루 살아가는 길이 주님을 따르는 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이 세상에 오셔서 생명의 길, 영원의 길, 진리의 길을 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동행하심이 오늘 사순절 다섯째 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바치고 다시금 자신들의 시간으로 들어가는 주의 백성들 위에 늘 함께 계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